당신의 생각이 당신입니다. 사람은 하루에 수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중 대부분이 부정적인 생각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같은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며 스스로에게 슬픈 암시나 기운 빠지는 이야기를 잘합니다. 또 우리는 새롭고 나은 삶을 살려면 새롭고 나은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생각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것을 만드는 힘입니다. 모든 생각이 당신을 만들고 당신의 인생을 인도합니다. 지금 살고 있는 삶은, 이 순간은 당신이 해온 생각이 이룩한 결과입니다. 현재의 자존감과 자신감, 자기 가치는 자신이 한 모든 생각과 스스로에게 했던 말이 결정한 것입니다. 현재의 인간관계와 성공과 실패, 두려움과 불안 등 모든 것이 당신이 스스로에게 했던 모든 생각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생각이 곧 당신인 것입니다. 침묵은 뛰어난 재능입니다. 우리는 말 사이의 침묵이라는 공간에서 자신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안정되고 주변의 잡음을 멀리할 때 자신과 온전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침묵하고 자신에게 어떤 생각을 하도록 강요하지 않으면 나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신의 매력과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홀로 침묵하는 시간을 가지고 마음을 가라앉혀 보세요. 그리고 부정적이고 두려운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자신과 만나 소통해 보세요. 스스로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을 권리를 주세요. 고독을 즐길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을 적게 하고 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창의적으로 스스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질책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면 됩니다. 당신은 진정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사랑과 존경으로 스스로를 대하도록 해보세요.
인생이 언제나 원하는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인생이 우리에게 필요한 여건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인생은 의식을 발달시키고 성장시키며 확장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렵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자신을 믿지 못하고 인생의 순리를 거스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나는 혼자라 생각하고 무언가를 힘들게 얻는다면 인생은 그저 두렵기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상황과 사람을 마음대로 조종하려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을 통제하려 절박하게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모든 것을 손아귀에 쥐고자 할수록 손 밖으로 벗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도와주고 보살펴 주려기보다 누가 옳고 틀렸는지를 결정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항상 옳다고 주장하는 일이 인간관계에 얼마나 독과 같은지, 얼마나 쓸모없는 행동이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당신을 비롯한 우리 모두는 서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타인과 옳고 그름을 두고 다투는 일은 무익합니다. 다른 사람과 논쟁을 벌이는 일은 사실 자신과 싸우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논쟁 대신 이해와 배려를 추구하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비난하려 하지 말고 경쟁하지도 말고 누구에게 어떤 것도 입증하려 애쓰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나의 영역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나에게 편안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진정한 가치가 어디서 나오는지 안다면 다른 관점을 지닌 상대에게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기 위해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각자 자신이 아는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두려움 때문에 삶을 외부에서 자신의 가치나 정체성을 찾으려 한다면 누가 옳고 그른지를 놓고 힘을 뺄 것입니다. 마음속에 생기는 갖가지 나쁜 생각을 믿게 되면 자신이 옳다고 느끼는 고집이 아주 세집니다.
그런 생각은 거짓된 힘과 지배욕을 심어주기 때문입니다. 자만심이 당신을 지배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지 말고 오로지 좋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 힘쓰세요. 누가 옳고 그른지 따지는 일보다 마음의 평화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즐기는 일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주위 사람을 인정하고 인생이 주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포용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모두가 당신의 말에 동의할 수 없다는 점을 받아들이세요. 우리는 인내하고 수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친절하기로 마음먹는다면 인생은 더 행복하고 평화로운 것이 됩니다. 자신이 대우받고 싶다면 모두를 그렇게 대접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행복과 사랑, 인정은 주변 사람에게 잘 보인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내면을 보고 있는 그대로가 충분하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이나 환경을 통해 얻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귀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증명은 삶이 아니라 내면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아닌 다른 곳에서 나의 가치를 찾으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이 가치 있다고 느끼기 위해서 타인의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외적인 상황이 당신을 결정하게 두지 마세요. 자존감은 자신에게서 오는 것이지 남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고유성과 독창성을 받아들이세요. 타인을 자신처럼 만들거나 그들처럼 되기 위해 애쓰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아가세요. 그러면 타인도 자연스럽게 당신을 바라볼 것입니다.
인생에서 당신이 계속 붙잡고 있어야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인생에 주어진 모든 것이 잠시 동안 즐기고 배우고 감사하고 사랑할 것이지 계속 붙잡아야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물과 사람, 경험은 모두 왔다가 떠나갑니다. 모든 것이 바뀌고 그대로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하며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려 할수록 인생은 더 꼬여가고 고통만 계속될 뿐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느 것도 소유할 수 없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인생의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있고 영원한 것은 없으며 결국 다 사라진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행복도 놓아주는 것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죽고 부패하고 다시 태어나고 다시 연결되는 자연이 곧 증거입니다. 우리 모두는 자연의 일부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나와 타인도 자연의 순리를 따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착과 사랑을 혼동합니다. 집착은 두려움에서 비롯되어집니다. 가진 것을 잃어버릴까, 이루지 못할까 생기는 두려움, 사랑하는 사람을 잃게 될까 느끼는 두려움, 부와 명예를 잃을까 느끼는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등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순수하고 친절하며 오로지 주는 것에만 흥미가 있습니다. 사랑은 인생에서 만난 사람에게 집착하고 소유하는데 흥미를 갖지 않습니다. 사랑은 그저 내보내는 기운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인생에 만나는 많은 사람과 경험을 사랑하고 감사히 여기고 이들을 절대 소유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인생에 올가매지 않도록 해야 하며 놓아주어야 할 때가 오면 손 흔들어 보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모든 집착을 버리고 자신이 만들고 지금까지 살아온 감옥에서 해방되어 보세요. 사랑이라는 것은 당신에게 행복이란 소유나 집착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닌 오로지 놓아주는 데서 생겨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